빨간 머리를 안 보긴 했는데 이걸로 해봤어요. 아니 사실 제가 패션 감각이 없어서 자켓랑 안 어울릴지 몰랐어.
아,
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뭐.
괜찮아요.
네, 아니, 아니.
일으켜줘.
카드 스캔해주세요.
잠깐만 기다려줘.
카드 나왔어요?
변신 성공!
응? <laughs> 응?
이연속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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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
조심해야 돼.
뭔가 이상한데.
선택해줘. 아이프리 힘내자.
뭔가 이상한데.
라이브 준비를 해볼까? 나는 세빈. 아이프리 한 편의 라이브야.
지금 이게 방영 중인 거 아니에요?
예.
애니메이션?
저한테 맡겨주세요.
방영 중이죠?
방법을 선택하자.
라프텔에도 있어요.
업달에도 있어요?
방금 전에도 버벅이지 않았어, 약간? 뭔가?
어떻게 하나?
뭔가 약간, 약간 소리가 막,
미스터 라이브 갑니다.
또, 또, 또 놓쳤어.
아,
난 몰라.
코스메틱
제가 이거 할 때마다 약간 뭔가,
네일
뭔가 사운드가 저 파트에서만 저래요.
완벽하지?
왠지 모르겠어요.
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
그러다가 저만 느끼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?
의상 결정하고 넘어갈 때 말하는 거잖아요.
예.
버터플라이. 화려한 실루엣이 너에게 자신감을 줄 거야. 알고 싶어. 나의 비밀의 미라클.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!
뭔 얘기가 나왔길래 갑자기 저기 하트블루시에서 왜 청팝이 나오는 걸까요? <laughs>
이번 심사위원들이
응?
몰라요. 몰라요. 하츠블루시 거기에 갑자기 뭔가 이상한 주제가 나와가지고 모르- 모르겠어요.
네. 네.
오늘 최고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어. 카드를 사용해서 렛츠 리듬에 맞춰 카드를 사용. 시작할 거야. 성공이야. 카드로
제 동자 얼마 남았었지?
완벽.
구백 얼마니까 많이 해야 되는데.
대성공이야.
해보자. 스타리네온 체인지 성공으로 무대가 대성황이야. 무대 대성공이야. 계속해서
그냥 대충 하면 돼요. <laughs> 대충 하면 인식되더라고요.
안정이 좋다니까요.
예. 저 그래서 아직 흐는 척 흐는 척 하고 있어요. 저거 저 카드 왔다 갔다 하는 거 빼고 그림 그리기 그냥 대충 하면 되니까.
하지만 몇십 판나 해봤는 걸요.
해냈습니다.
입니다. 이 의상 뒤쪽에 반짝이는 게 이쁘네.
저거요? 몇 원 남았지? 확인해야 돼.
몇 판 했지? 한 다섯 판. 녹화 개수 보면 되죠?
새로워졌다 뭐.
얼마 썼어요? 자, 보자.